우리 다섯 번째 개념 내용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의 제곱일 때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방법은 그냥 두 점 사이의 거리의 합의 최소값이랑 좀 다르거든요. 이럴 때 제곱의 합의 최소값을 어떻게 푸는지 선생님이 문제 예시를 가져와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이 점이랑 A라는 점이랑 요 B라는 점이랑 X축에 있는 점 P가 있대요. 그러면 우리 요 P라는 점이 X축 위에 있다라는 정보 가지고 우리 한 가지 정보를 더 알아내 보도록 할게요. X축 위에 이렇게 점이 이렇게 있으면 이 P의 Y좌표도 영일 것입니다. 그러면 P의 X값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Y값은 영이다 라고 한다면 요 모르는 수를 우리 미지수 n으로 놓을 수 있겠어요. n이든 m이든 x든 하나도 상관없이 하여간 미지수로 놓을 수 있겠네요. 그러면 이렇게 놓고 이제 나머지 문제를 읽어봅시다. 선분 피에이의 제곱이랑 선분 피비의 제곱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하는데 선생님은 일단 요 식을 먼저 한번 써보려고요. 선분 피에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요 점의 좌표부터 요 점의 좌표까지의 거리를 제곱한 값을 구하는데 이 거리는 어떻게 구했었냐라고 하면 X좌표끼리 빼고 Y좌표끼리 빼가지고 더해준 거에 루트를 씌우면 됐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 제곱이 있으니까 아, 요거 루트 없어지겠다, 제곱하면. 따라서 요 앞에 있는 내용은 요게 될 것이고 음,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. 점 P부터 점 B까지 떨어진 거리의 제곱이니까 루트 안 쓰고 바로 할게요. 그럼 X좌표끼리의 차를 제곱해주고 Y좌표끼리의 차를 제곱해준다면 요게 이 제곱의 합이 되겠습니다. 그럼 얘를 좀 정리를 해볼까요? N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엔 더하기 백이십일 더하기 팔의 제곱 육십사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십팔 엔 더하기 팔십일 더하기 일이 돼가지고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이 엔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엔과 마이너스 십팔 엔이니까 마이너스 사십 엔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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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더할 거거든요. 그럼 얘랑 얘 더하면 육십오고 얘랑 얘 더하면 이백이니까 총 상수항은 이백육십칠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 우리 요 길이까지 다 구했다. 그럼 요 말 대신에 선생님이 요 식을 써볼게요. 이 엔 제곱 마이너스 사십 엔 더하기 이백육십칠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고 문제가 바뀌네요. 그러면 이 차식, 이 차식의 최소값은 어떻게 구했었나? 요 내용은 어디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려야 되냐면 우리 이 차 함수 의 최대, 최소 요 내용을 떠올려야 합니다. 그러니까 요거를 함수로 보자는 거예요. y와 n으로 이루어진 함수로 보자면 요 함수를 그렸을 때 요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블록이 되겠죠? 그러면 요 가장 높은 위치가 최대, 가장 낮은 위치가 최소일 것이다. 근데 문제에서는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 가장 낮은 위치, 즉 꼭지점의 y좌표가 최소값이 될 텐데, 그러면 꼭지점을 구하려면 요거 표준형으로 구해야 돼, 바꿔야 되죠. 그러면 n제곱의 계수인 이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이십 엔이 될 것이고, 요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n제곱 마이너스 이십 엔의 절반인 십의 제곱이니까 백이 필요할 거예요. 그럼 백 빼주면 이 곱해줘가지고 이백 빼주고 더하기 이백육십칠은 이 곱하기 엔 마이너스 십의 절대 제곱 전체 제곱 더하기 육십칠이 되겠습니다. 아, 그럼 요 꼭지점의 좌표가 십, 육십칠이니까 요걸 y좌표가 이 함수의 최소값이겠구나. 그러면 요 y좌표 육십칠이 이 식의 최소값이겠다. 따라서 정답은 육십칠입니다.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어요. 그럼 선생님 질문. 만약에 요 내용이 기억이 안 나면 어디까지는 이해됐고 어디까지는 이해가 안 됐는지 선생님한테 얘기해 줬으면 좋겠거든? 첫 번째 단계. 요렇게 놓는 게 이해가 안 가요 라면 요 첫 번째 단계에서 모르겠어요 라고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주고, 이거를 요렇게 식을 쓴 게 이해가 안 가요 라고 하면 두 번째 단계에서 모르겠어요. 일 번은 아는데 두 번째 단계에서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, 여기까지는 이해됐어. 그런데 요 과정을 잘 모르겠으면 이까지는 이해됐는데 삼부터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해주면 선생님이 더 자세한 자료를 전달해 줄 수 있을 것 같아.